아침에 어둠을 이긴 새 날을 주시고 내 영혼을 말씀으로 깨우시고 그 말씀을 깊은 곳에 넣어주시는 아버지가 감사해서 이른 아침부터 몸으로 춤을 추며 주님을 경외하며 기뻐했습니다. 주님도 기쁘신지 내 안에 빛이 임합니다. 춤을 추다가 영의 찬양을 드리게 되었는데 영의 찬양을 드리면서 깨달은 의미가 이렇습니다. 내가 주님과 연합한 그 시간이 빛이라는 것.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시간이 주님과 함께 빛으로 올려지는 영광이라는 것. 그리고 잠시 잠깐 후면 오셔서 영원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이가 우리와 연합하시면서 그 빛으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을 이기게 하신다는 것. 아주 단순한 내용인데 빛의 개념이 다시 한번 정리가 됩니다. 빛이 있으라. 오늘도 그 빛을 우리에게 주신 엘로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. 아멘.